안녕하세요. 오늘 황보 씨가 콜라비 크림을 런칭했다고 해요. 제가 또 안 가볼 수 없겠죠. 자, 바로 여기입니다. 함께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나랑 동갑이신가 보다. 되게 좋아해요. 네, 진짜 좋습니다. 장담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콜라비를 화장품을 아는 사람들. 아니, 원래는 먹는 거잖아요. 다들 바르면 저도 써봤지만 아침에 발라요, 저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먼저 쓰고 먼저 먹고 먼저 가보고 별걸 다 아는 주부 별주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영상 보셨나요? 황보 씨가 런칭했다는 그 런칭 행사를 좀 다녀왔어요. 런칭 행사 여러분 아시죠? 유명한 사람들 아니면 초대 못 받아요. 그렇다고 뭐 제가 유명한 건 아니지만 <laughs> 사진도 찍었어. 거기 갔더니 크림들 쫙 이렇게 돼 있고 좋더라고요. 그 콜라비를 엄청 좋아하신대요, 황보 씨가. 콜라비 뭐 샐러드 먹고 콜라비 전도사로 엄청 이렇게 막 활발하게 사람들한테 야 너도 먹어봐, 이거 되게 좋아, 먹어봐 막 이렇게 하시다가 그 콜라비가 너무 좋아서 어? 이거를 얼굴에? 어? 한번 만들어봐? 어? 뭐 이래가지고 만드신 게 바로 요 아꼬제 I'm Still Beautiful이라는 요 콜라비 크림입니다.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이거는 <laughs> 콜라비예요. 순무 비슷하게 생긴 요 달콤한 무거든요. 먹었을 때도 청량감 있고 굉장히 달콤하면서 쌉싸름하면서 입맛 도는 그런 느낌의 성질을 갖고 있는 그런 채소입니다. 자, 이게 여기로 들어가 있어요. 황보 씨가 지금 아니면 언제? 라는 요 모토를 가지고 I am still beautiful이라는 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그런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드셨대요. 그래서 여기 보면 I'm still beautiful이라고 이렇게 써있죠? 로고도 느낌도 약간 화산송이 같은 요런 느낌이 있죠, 여기. 왜 그런지 아세요? 이 안에 들어간 정제수부터 시작해서 모든 공정을 제주도에서 다 마치셨다고 합니다. Made in 제주도야. 굉장히 입이 마르도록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건 무조건 발라야 돼. 지금 아니면 언제 발라? 지금 아니면 언제 피부 가꿔? 지금 아니면 언제 해? 야, 지금 해야지! 라는 그게 모토였어요. 지금 아니면 언제. 제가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다시피 이 콜라비 전도사인 황보 씨가 먹지 말고 피부에도 한번 발라볼까? 해서 여러 시행착오 끝에 이렇게 만들어내신 이 콜라비 크림인데 자연 성분의 것들이 성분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피부에도 굉장히 자극이 없고 PNK 피부 임상연구센터에서 진행한 피부 자극 테스트 결과에서 무자극성 제품이라고 이렇게 딱 검증을 받았습니다. 무자극이에요. 거의 비건 크림이나 다름없는 그런 크림입니다. 유해물질 0. 자신있게 써있어요. 유해물질 0%. 자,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제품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보랏빛 색깔의 이 콜라비는 이 보랏빛 색깔이 갖고 있는 그 특징이 있어요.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E, 그다음에 비타민 C 이런 것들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고요. 항산화 효과를 주는 그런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콜라비 추출물 10만 ppm, 10만 ppm이 도대체 몇 프로야, 몇 그램이야? 퍼센테이지로 얘기하면 10% 정도. 그러니 콜라비 추출물 10% 정도를 넣어서 강력한 수분 저장 효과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크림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바르는 순간 굉장히 촉촉해요. 제가 여름에 이 크림 없었으면 못 살았어요. 정말 뜨겁고 햇빛이 너무 쨍쨍하고 진짜 타들어갈 것처럼 더운 날이었는데, 크림 타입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약간 투명한 느낌의 약간 젤리 타입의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차갑게 식혀서 피부에 싹 발라놓고 아 뜨거워, 아 더워, 너무 건조해, 수분감 채워주는데 정말 1등. 자, 제가 그리고 요거 한 통을 거의 다 발랐어요. 막 푹푹 바르고 질감 자체도 너무 부드럽고 계속 덧발라도 밀리지가 않아요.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향이 약간 아로마가 주는 그 향 있잖아요. 이거는 뭐 천연향, 자연의 향, 나한테 막 지금 숲속에 와 있는 것 같아, 뿜뿜뿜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바를 때 좀 얼굴에 찍어 발랐지만 처음에 이거 한번 레이어링을 한 다음에 이 향이 나를 너무 이렇게 릴렉스 해주는 그 느낌이 있어서 이게 너무 좋았고, 바르면 수분이 그냥 팡팡이에요. 이거 너무 좋아. 정말 발라보셔야 돼. 카메라 안으로 들어가서 여러분한테 <laughs> 한번 발라보세요. 향 맡아보세요. 릴렉스 해주는 그런 향이에요. 좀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 그런 정도로 저한테 이렇게 힐링이 됐던 크림이에요. 제가 그 놀러 갔을 때 세안을 하고 요 크림, 아임 스틸 뷰티풀 요 크림을 바르는 영상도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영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걸 바르면서 매일매일 데일리 크림으로도 발랐지만 별주부의 팁 하나 알려드리면 수면팩으로도 이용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용했느냐? 아낌없이 발랐어요. 푹푹 이렇게 요 정도 두께감으로 바르고 그냥 주무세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 발랐던 아이들이 피부에 쫙 먹어서 피부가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반짝 하는 윤이 나고, 그냥 아침에 내가 안 땡기네? 세수 안 해도 될 것 같아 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내 피부에 그 수분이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별주부는 팁으로 여러분들께 수면팩으로도 꼭 이용해 보시라는 말씀을 전달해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아낌없이 한번 발라줘 보세요. 그리고 그 제주도에서 화산 그 회색깔 토양에서 자란 콜라비를 썼다고 해요. 그래서 더 그런지 수분을 머금고 있는 콜라비의 그 성질이 이 크림에도 그대로 전달이 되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수분 크림들이 많지만 나에게 맞는 수분 크림 솔직히 찾기 힘들어요. 저 다 써봤거든요. 근데도 수분 크림은 얘만 바르게 되더라고요. 나한테 너무 잘 맞고 밀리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서 물세안 귀찮으면 전 미스트 한번 뿌리고 요거 그냥 수분크림으로 한번 바르고 나면 솔직히 뭐 저녁 때까지 해도 뭐 내가 세수하고 기초 다 발랐지? 이 정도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게 뭐 수분감을 꽉 잡고 있어요. 데일리 수분크림으로 요거 추천드려요. 뭐 제가 정말 많이 써봐서 진짜 추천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한 통 다 써본 결과 자극이 전혀 없고 정말 안전한 크림이다라는 걸 제 피부로 증명을 했어요. 저는 솔직히 <laughs> 비타민이 어떻고 뭐 이거는 무슨 성분이 들었고 막 전문성은 없어요. 그래서 잘 모르고 그냥 수분크림이다 하면 뭐 제 얼굴에 발라서 안 맞으면은 그냥 다 안 쓰고 뭐하고 막 이러거든요. 맨땅에 헤딩하듯이 뭐 무식하면 뭐 손발이 고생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 써보고 결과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그 황보 씨가 런칭한 콜라비 크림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거 한 통 다 바르고 나니까 정말 아, 왜 이렇게 황보 씨가 입이 마르도록 칭찬을 한 제품이었는지도 정말 스스로 저도 입증이 됐고요. 이렇게 고르고 골라서 또 추천도 받아보고 써보는 것도 너무 영광이라고 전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번에도 그럼 또 좋은 아이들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아주 신랄하게 리뷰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또 어떤 제품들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는 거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쏙쏙쏙쏙 뽑아서 연구해보고 발라보고 다 직접 체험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별주부와 함께 이 콜라비 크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그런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만나볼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 이거 하지 말아요. 여기 안녕살 막 떨린단 말이야.